강 넘는 데는 한 5분?
탈북하는데 5분 걸린 거예요?
그쵸. 강 하나 걸어가면은 바로 앞이 중국이었거든요. 두만강이요.
두만강 그냥 건너가요?
네, 두만강이 여기서부터 저기 딱 요 넓이에요. 이 강이라고 하면요.
네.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렇게 하면 탈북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요렇게 갔으면 됐었어요.
아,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리얼.
지금 원하는 대로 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완전 완벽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어떻게 해요?
아, 네.
너무 무거운데?
아, 네, 괜찮아요.
제가 좀 들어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저희가 안 들어드리면 욕먹을 것 같은데? 제가 좀 들어드릴게요.
아, 네. 아, 너무 얼굴 가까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가방부터, 이게 짐이 오늘 장난이 아니신데 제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19살 때 한국에 와서요. 지금은 작품들을 만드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 <laughs>
19살에 한국에 오셨다고 하셨는데 정확하게 어디서 오신 거예요?
네. 아, 맞다. 제가 저 고향은 북쪽에서 제일 위쪽 함경북도 쪽이고요.
북한.
네, 맞아요. 맞습니다.
소위 말하는 탈북하신 거죠.
네, 맞아요. <laughs> 네.
저는 태어나가지고 탈북하신 분을 처음 뵀거든요.
<gasps> 정말요?
네네네.
그러시구나.
공식적으로 <laughs> 탈북했다고 하신 분은 진짜 처음 뵀어요.
네.
그래서 지금 너무 신기하거든요.
어. 아, 정말요?
네네네네. 뉴스나 뭐 이런 데 보면 요즘에 탈북하신 분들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 때는 많았는데 요즘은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요즘은 강화돼 갖고요.
보안이나 이런 것들이요?
네네.
라떼는 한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벌써 한국에 오신 지 오래됐으니까.
라떼는. <laughs> 맞아요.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한 11년 됐어요.
와, 19살에 오셔가지고 지금 11년 차니까 지금 한국 나이로는 그럼 30살인가요?
네. 맞아요.
아까 여러 가지 이제 예술 작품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게 뭔가요?
아, 제가 패션이 좋아서 탈북을 했거든요. 패션의 자유가 없는 곳에서 살다가, 아, 나는 이렇게 패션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면 못 살겠다 이래갖고 한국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마음껏 패션의 자유를 누려야 되잖아요. 그때부터 패션 공부를 했었고 지금까지 쭉 패션 관련 일을 하고 있어요.
원래 보통은 북한에서 탈북하실 때 TV로 들은 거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먹고 살기 힘들어서 이렇게 탈북했다든지 뭐 생존 때문에 탈북을 하는데 디자이너님은 패션 때문에 하신 거예요?
네. 아, 그거는 정말 옛날 분들이 그렇게 하셨고요. 그때 먹고 살기가 힘들었을 때가 딱 94년도 때였을 거예요. 그때 고난의 행군이라는 시기를 걸었었던데 저는 그때 태어났었으니까 그게 고난의 행군인지도 모르고 고난의 행군이 있었는지도 모르고 컸었고요. 저 때 계속 저 때라고 하는데 저 때는 한류가 엄청 유행했을 때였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한국 드라마라던가 미드라던가 이런 걸 보고 자란 세대여서 내가 누리고 싶은 욕구? 외부 미디어를 보면서 욕구가 생겼고 그 욕구로 인해 탈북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저는 아기 때 엄마랑 시장 가면요, 그 시장에 버려진 아기들이 막 있었어요.
네.
엄마 저 아기 왜 저기 이렇게 누워있어? 집에 데려가서 키우자 막 이랬었던 기억은 있어요.
시장에 누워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아기를 진짜 못 먹을 때, 자기도 뭐 배고프고 이럴 때 아기를 키울 능력이 안 되니까 아기를 시장에 막 버리고 그랬나 봐요. 병원 가도 아기들이 막 이렇게 버려져 있었고.
버려졌다는 게 진짜 버려진 거예요?
네. 근데 그때는 그게 왜 애기들이 여기 이렇게 누워있지? 그냥 원래 애기들이 여기서 태어난 애기들인가? 그냥 이렇게 생각했지. 아, 힘들어서 이렇게 버려졌구나 이런 걸 생각을 못했었어요.
요즘 좀 나아졌나요?
요즘 다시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코로나 이후로.
힘든 게요?
네.
어떻게
대표님! 대표님, 저희 PD님이요.
오늘 촬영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촬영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요거는 회사 사람들한테 비밀인데요. 요거는 제가 개인 브랜드 하고 있는데 따로 하고 있는 거를 촬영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회사 옷도 같이 촬영하긴 하는데 회사 옷은 딱 2개밖에 안 되고요.
네.
나머지 다 제 개인 브랜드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좋아요. 대표님은 알고 계신가요?
대표님 알고 계세요?
아, 대표님은 알아요?
네. 아, 대표님 저 개인 브랜드 해야 돼서 저 퇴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랬는데 대표님께서 그냥 하면서 회사 거도 같이 하면 좋겠다.
아, 정말요?
네.
어떻게 보면 대표님이 지금 투잡하는 거를 허락을 해주신 거네요?
맞아요. 왜냐면 제가 회사에서 마케팅, MD, 디자인 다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사이트 관리, 사이트 만지는 것까지 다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이게 나간다 이러면은 회사의 그 브랜드는 멈추는 거여갖고.
근데 굉장히 지금 <laughs> 조용조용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네.
탈북할 때도 이렇게 조용조용.
맞죠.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랬네요. <laughs> 이게 패턴이 제가 개발한 무늬예요. 세상에 하나뿐인 무늬예요. 이게 뭐냐면 무늬인데요. 이게 패턴이 극락전 아시죠?
극락전이요?
네, 그 불교의 불상에 앉아있는 데를 극락전이라고 하잖아요. 그 극락전의 문이 들어가면 쉼이 있는 곳이다라고 해서 이 문을 여는 순간 꽃길이다라는 의미래요. 열려서 누군가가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뭔가 이 옷을 입은 사람은 약간 행복했으면 좋겠다. 쉼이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요. 쉼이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요. 그거예요.
개인 브랜드 만드셨다고, 개인 브랜드 만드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회사 이름은 뭐예요?
GB 기역 비읍. 제가 이름이 권봄이잖아요.
네.
이니셜 GB랑 기역 비읍. 제가 13년에 한국에 왔거든요. 패션의 자유를 찾아서.
아, 2013년이요?
네, 패션의 자유를 찾아서 날개를 단 나의 모습, 14년의 나의 자유 <laughs> 그런 느낌.
네. 13은 이제 권봄님의 숫자 상징이 되겠네요.
자유의, 맞아요. <laughs>
근데 13이 박지성 선수 등번호기도 하거든요.
네. 네. 아, 정말요?
네. 이길 수 있을까요?
오, 그 박지성 선수가 입어도 되겠네요. <laughs> 박지성 선수 연락주세요.
<laughs>
13 연락주세요.
네.
아, 저 2030에서 처음에 집 공개 요청을 해주셨었는데 아직 공개하기가 부끄러워서 공개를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조회수가 100만이 나오면 저의 아늑한 집 공개할게요.
아늑한가요?
엄청 아늑해요.
네.
엄청 작고 아늑해요.
<laughs>
음. 저는 권봄씨 회사의 CEO로서 포셉이라는 브랜드를 런칭해서 아트티를 제작한다든지.
지금 권봄님께서 본인이 굉장히 에이스다 라고 하셨는데 <laughs> 본인 네.
에이스 맞죠.
아, 에이스 맞아요?
예.
독립을 하려고 했는데 대표님이 붙잡았다.
맞습니다.
진짜요?
계속 해야죠. 예, 포셉이라는 브랜드는 디자이너를 이제 권봄 씨가 또 리드하고 있고, 프랑스, 밀라노, 도쿄, 홍콩 패션 행사에 권봄 씨하고 같이 해외로 진출해서 세계적인 디자이너로 성장하는데 이끌어줄 생각이 있습니다.
오. 야. 저는 사실 북한에서 오신 분을 처음 뵀어요.
예.
원래 알고 채용을 하신 건가요?
아닙니다.
처음에 아셨을 때는 좀 놀라지 않아?
기사 보고.
아, 기사 보고 하셨어요?
저는 이제 긴가민가 했어요, 사실은. 크게 놀라지는 않았어요. 아프리카 사람이라 하더라도 전혀 문제 삼지 않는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뭐 화성인이 오더라도 저는 관계없어요.
대표님.
우리 권봄 씨는 뉴진스 이상으로 세계적인 톱스타가 될 거예요. 화이팅 합시다. 뉴진스보다 더 훌륭해.
네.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언덕길 가실까요? 밥을 먹고 4시까지는 열심히 달려야 되니까요. 하나, 둘, 끝! 끝! 와.
여기 자주 오시는데.
네, 맞아요. 저 항상 여기 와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이런데 어그로 끌려면 막 이렇게 담고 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네요.
아, 한식 많이 좋아하세요?
네, 저 집밥 같은 걸 좋아해요.
네.
엄마 밥이 그리워서. 오, 맛있겠다. 먹방 해보겠습니다.
맛있다.
근데 이게 댓글에 이런 게 달릴 것 같아요. 아, 젓가락질 진짜 특이하게 한다.
아, 맞아요. 제가 어릴 때 외할머니랑 컸어갖고 할머니가 계속 먹여줬어요.
네.
그래갖고 젓가락질을 못해요.
아.
외할머니랑 큰 게 아니고 아빠, 엄마랑 외할머니랑 같이 살았거든요.
네. 불편하지는 않으세요?
안 불편해요. 이게 편해요. 근데 또 우리 집안은 젓가락질 못한다고 손대지를 않았었어갖고 이게 원래 이렇게 젓가락질 하는 건 줄 알았어요.
여기 집에서 막내로 자라셨어요?
아니요. 외동 같은 첫째 동생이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지금 그 동생분은 어디 있나요?
동생도 고향에 있어요. 이제 20살이에요.
보고 싶지 않아요?
너무 어릴 때 헤어졌으니까 애기같이 누나 이랬는데 지금은 성인이 돼서 이제 목소리가 막 이상해졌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목소리 듣고 싶지가 않아요.
뭔가 어릴 때 추억이 망가질까 봐.
네.
그러면 19살 때 여기 혼자 온 거잖아요. 그럼 부모님도 다 거기 계시는 거예요?
맞아요.
보고 싶지 않아요?
보고 싶어요. 아, 됐다. 다 먹었다. 택시 부를게요. 카카오티.
이제 여기 오신 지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한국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으시죠?
지금은 없어요, 아예. 아, 티다, 티다, 티다. 티다. 지금 나갑니다. 나갈게요. 네, 네. <laughs> 설렌다.
디자이너님의 첫 번째 브랜드 그리고 첫 촬영.
네. 아, 아니 그건 아니에요. 첫 촬영은 아니고 이미 제 브랜드는 런칭한 지 한 6개월 정도 됐고요.
아, 그래요? 네.
6개월 정도 됐고 지금 FW 신상을 촬영하는 거여서 그 모델분들이 제 옷을 입어주고 그게 또 한 작품이 되니까 기대가 되고 그런 과정들이 되게 저한테는 많이 설레요.
근데 혼자 오셨다고 했잖아요.
네.
11년 전에 19살 때 어떻게 해서 오신 거예요?
네. 북한에서 중국을 넘어서 라오스, 태국 이렇게 걸쳐서 와요.
그렇게 그냥 쉽게 올 수 있는 거예요?
저 때는 되게 쉬웠어요. 저 때는 중국으로 가는 강이 있다면 이렇게 그냥 쉽게 툭 넘어서 가면 중국이었었거든요. 심지어 제 친구들은 산에서 놀다가 길 잃어서 중국으로 갔던 적도 있어요.
아, 정말요?
네.
그럼 다시 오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다시 강을 건너서 가면 됐어요.
강이 두만강?
네, 맞아요.
이게 건너기 쉬운 강이에요?
네. 진짜 엄청 좁고 얇고 그냥 다리 요만큼 정도 물이 오고요.
어디요?
요 정도 물이 오고요. 그리고 되게 몇 미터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오.
그럼 그때 당시에는 뭐 경비나 이런 게 많이 없었나 봐요.
그때는 별로 없었고 그때는 그 경비 서는 사람들이 돈을 받고 그냥 넘겨주고 그랬어요.
아, 지금은 좀 그런 상황은 아닌 거예요?
지금은 앞뒤로 철조망이 막혀 있고 그 중국 쪽이랑 북한 쪽에 다 이렇게 철조망 막고 지뢰를 깔아놨대요.
아, 쉽지 않구나.
그래서 지금은 거의 그쪽으로 못 오고 대부분 바다로, 근데 바다가 진짜 위험하대요.
배 타고 오는 거죠?
네. 그래서 진짜 위험해갖고 거의 성공률이 거의 적어서 저희가 나오면 하나원이라는 데 가잖아요.
하나원이 정확하게 뭔가요?
그게 뭐냐면요. 한국에 딱 오면은 이제 국정원에 가서 조사를 받아요. 조사를 받아서 조사를 한 3개월 정도 받아요. 다 받고 그리고 하나원에 또 3개월 정도 가 있어요. 왜 가냐면요. 이제 나가서 정착할 수 있는 기본적인 베이스 교육을 해줘요. 그래서 그 교육을 3개월 하나원에서 받아야 되는데 지금 하나원에 그 교육생이 3명밖에 없대요. 저희 때는 몇천 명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확 줄었네요?
네.
그렇구나. 아, 저는 요새 더 많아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그거는 진짜 그 군인들이라던가 바다 쪽 그 배 타시는 분들, 그분들이 그렇게 오시는 거고 그냥 일반인들은 지금 거의 올 수가 없어서 지금 딱 3명 정도.
네. 아, 그럼 완전 막혔다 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네.
근데 바르세요.
립스틱 좀 바를게요. 생기 발랄하게 나와야 되니까.
근데 올 때는 보통 가족들 같이 오지 않아요?
네. 그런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네, 저 때만 해도 혼자가 많았어요. 저 때는 같이 온 친구들 중에 어떤 친구들이 되게 많았냐면 먼저 남자친구가 한국에 갔는데 그 남자친구가 얘를 부른 거예요.
아, 어떻게 불러요?
브로커를 통해서.
어?
브로커를 통해서 브로커를 보내는 거죠.
아.
그래서 남자친구 따라 강남에 오는 친구들이 진짜 많았어요.
처음에 여기 와가지고 3개월은 국정원에서 네, 뭐 면접?
네. 네.
뭐 그런 걸 하고 그다음에 3개월 하나원에서 교육을 받았잖아요.
네. 국정원에서 면접보다는 조사 받았어요.
조사.
네.
<laughs> 어떤 조사 받나요?
간첩인지 아닌지에 대한 조사를 막 1인실에서 받는데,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했어요.
네.
국정원 선생님이 막 간식도 맨날 맨날 챙겨주시고 진로 상담 계속 해주셨어요.
음. 어.
공부할 건지 대학교는 갈 건지 엄청 따뜻했고 그 선생님이 저한테 번호를 주시면서 외우고 버려라고 해가지고 외워서 버린 다음에 나와서도 전화하고 있었어요.
음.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좋은 분 잘 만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좋은 분 만나가지고 조금 초반에 이제 정착하는 건 좀 도움이.
아니요, 그건 도움이 하나도 안 됐어요. 자기 술 마실 때마다 공부 잘하니 계속 그런 그냥 뭔가 동네 아저씨, 저보다 나이 차이가 좀 많았었거든요. 한 10살 차이인가 났었는데 공부 잘하니?
네.
학교 잘 가고 있니? 이런 뭔가 아빠 같은 느낌? 그냥 뭔가 제가 잘하고 있는지를 계속 체크해주는.
야, 너무 어리니까 약간 눈에 밟히고 막 이렇게 했나 봐요.
네. 그래서 그랬나 봐요. 그리고 막 생각 없이 막 밟고 막 아직 그러니까 얘가 좀 불안했나 봐요. 그분 입장에서는.
그럼 거기서 나왔어요. 그럼 그 다음에는 어디서 사신 거예요?
네.
네.
아, 거기서 나와서 엄마 친구네 집에서 살았어요.
아, 어머니 친구분은 여기 계셨어요?
아, 네. 엄마 친구는 여기 사셨고, 그래서 엄마 친구네 집에서 살다가 한 6개월 살았어요. 6개월 살았는데, 제가 너무 이렇게 철이 없다 보니까 엄마 친구 화장품 막 이렇게 바르고, 막, 그리고 바른 거를 그 자리에다 넣어놓지도 않아요. 막 바닥에 막 이렇게 널브러 드리고 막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엄마 친구의 표정은 싸늘해 있고 막 그랬었는데, 그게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엄마 친구가 너 나가라 이래갖고 반지하, 9평짜리 반지하에 들어가서 살게 됐었거든요.
독립을 하신 거네, 이제.
네.
돈이 없었을 거잖아요.
그때 제가 강은정 TV의 그 강은정 언니랑 그러니까 어릴 때 춤을 배웠었어갖고요. 무용수로 알바를 했었어요.
아, 여기 와서요?
네, 무용수로 알바하면서 그렇게 돈을 벌고 1년 정도 그렇게 벌고 검정고시를 보면서 그렇게 알바하면서 벌다가 2년 차 됐을 때 고등학교 기숙사로 들어가서 고등학교 과정을 밟았어요. 패션 디자이너를 하기 위해서 대학교를 가려고 준비했는데 패션 쪽은 이제 홍대가 제일 탑이더라고요. 그래서 난 무조건 홍대를 가야겠다 이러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검정고시를 봤는데 주변에서 그 검정고시 같이 보는 언니들이 야, 홍대 가는 애들 수능 1, 2등급이야 막 이러시면서 아, 검정고시 나와서 거기 졸업 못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셔갖고 그래 그러면은 나는 고등학교 공부를 더 할 거야 이래갖고 검정고시 패스하고 고등학교를 다시 갔어요. 이제 고등학교 가서 입시 학원까지 같이 다니면서 패션 공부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입시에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홍대를 가서 홍대 4년 잘 수료를 해갖고 대부분 다 졸업 못한다 이랬지만 제 작품을 만들 때 교수님들의 많은 칭찬을 받으면서 학교를 잘 졸업했고 막학기 때 바로 취업까지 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 막학기 때 취업하고서 쭉 지금까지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작년에 번아웃이 왔었어요. 또 너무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한국적인 미를 가면 옷을 만들고 싶었던 게 제일 꿈이었거든요. 근데 작년에 그 생각이 딱 들면서 아, 만들고 싶다. 번아웃이 왔는데 그걸 딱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펀딩 한번 해보자라고 펀딩 했는데 1차 만에 성공했어요. 2차 했는데 또 성공했어요.
오.
그러면 난 공모전 해도 될 것 같아서 한복 금호복 개발 공모전을 지원해봤는데 거기서 대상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또 못 쉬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래갖고 못 쉬었어요.
<laughs> 홍대 다녔다고 했잖아요.
<laughs> 네.
근데 대학생활 하면서 미팅 이런 것도 했나요?
했죠. 제가 그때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몰래 했었어요.
무슨 소리야?
<laughs> <laughs> 그 3대3이었는데 한 명이 모자라대요. 그래서 무조건 저보고 가야 된대요. 남자친구 몰래 갔었습니다. 대학교의 묘미는 미팅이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팅을 안 해보면은 졸업해서 후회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갖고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진짜 그 자리에 가서 그 남자들이랑 뭐 사귀겠다 뭐 바람 피겠다 이게 아니고 참여만, 추억을 만들겠다 요것만 했었어요.
아, 참여만. 안 걸렸나요?
안 걸렸어요.
아, 그래요?
근데 헤어졌어요. <laughs> 이거 볼까요? 그때 내가 거짓말하고, 근데 현 남친이 이렇게 하면 화낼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저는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자꾸 이제 한국적인 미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왜 그쪽을 포인트로 두시는 건가요?
그 대학교 들어갔을 때도 고향이 북한이라는 얘기를 안 하고 들어왔다 보니까 대학교 3학년 때 살짝 정체성이 혼란이 오는 거예요. 난 누구일까? 난 어느 나라 사람일까? 이러면서 질문을 하고 있었는데 교양 수업으로 역사 과목을 듣게 된 거예요.
역사.
역사 과목. 근데 그런 걸 딱 배우면서 아, 우리는 같은 역사를 공유하고 있었고 한국 사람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한국 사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이 나라에 해놓은 게 없어. 그래서 좀 살짝 양심에 꺼리는 거죠. 내가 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나는 그냥 툭 와갖고 숟가락만 얹었기 때문에 진정한 한국 사람이 되려면 한국을 빛낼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될 거야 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한국의 복식을 발전시키는 디자이너가 되자 이렇게 하면서 한복은 그냥 한복의 그 시대에서 멈춘 거잖아요. 한국의 복식을 변하는 시대에 맞게 접목을 해보자. 한국의 미가 전 세계의 트렌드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좋은 아이디어로 옷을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에서 한국적인 미를 살리는 옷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따가 스튜디오 가면은 그 옷을 이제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긴가? 이건 것 같아요. 아니네. 네.
탈북했다고 했잖아요.
네.
그 탈북을 왜 하신 거예요?
아, 저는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제일 말 안 듣는 학생이었어요. 왜냐면 고등학교에서 입지 말라는 옷을 입고 기르지 말라는 머리를 기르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항상 심판대에 오르고 막 그랬어요. 근데 그게 즐겼어요. 아침에 이제 저희 조회 시간 있는데 조회 시간 때 옷을 잘못 입었거나 머리를 길게 한 친구들은 앞에 나가게 한 다음에 비판을 해요. 근데 저는 그 전교생이 모인 그 앞에 나가서 비판을 받는다는 거는 생각 안 하고요. 전교생이 있는 그 앞에 나가서 나를 보여준다는 게 너무 즐거웠어요. 나 오늘 또 이런 거 입었어. 오늘 머리 스타일 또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걸 되게 즐겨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학교에서는 그랬는데요. 거리에서 이제 딱 다니면 거리에서 잡아가는데 저같이 좀 옷을 막 화려하게 입은 친구들이 몇 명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근데 같이 잡혀가면 그 친구들은 아빠가 고위층 간부라고 보내주고 저는 아빠가 아무것도 안 한다고 거기 건물 청소를 혼자 시키는 거예요. 아, 이건 너무 불공평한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불공평하게는 못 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탈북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탈북했다는 거를 너무 쉽게 얘기하니까 탈북이 이렇게 쉬운 건가요?
<laughs> 네. 저 때만 해도 되게 강 하나 걸어가면은 바로 앞이 중국이었거든요.
무슨 강이요?
두만강이요.
아, 두만강 그냥 건너가요?
네, 두만강이 여기서부터 저기 딱 요 넓이에요. 이 강이라고 하면요, 요렇게, 요렇게.
네. 지금 이렇게 하면 탈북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요렇게 갔으면 됐었어요.
아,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리얼.
아니, 근데 그게 물살도 세고 뭐 수심도 깊고.
아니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게 수심이 깊은 데가 있고 얕은 데가 있는데요. 그것도 이제 그 두만강 근처에 산 같은 데 있는데 산을 엄청 이렇게 넘어서 강이 좁은 데 그쪽으로 해서 넘어가기 때문에 네, 수심 깊고 그렇지가 않았어요.
아, 그럼 금방 넘어가네요?
맞아요.
얼마나 시간 걸려요?
일단 산을 넘을 때가 이제 1시간 정도? 1시간 안 되게 산을 이렇게 넘어서 강까지 갔었고요. 강 넘는 데는 한 5분?
5분?
5분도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와, 그 탈북하는데 5분 걸린 거예요?
그쵸?
와.
좋아, 좋아.
지금 컨디션 어떤가요?
저 컨디션 좀 많이 설레고 좋아요.
이거는 뭐예요?
저의 시그니처 패턴을 넣은 스카프예요.
이거는 회사 거예요?
아니요, 제가 만든 제 거예요. 제 브랜드 거.
이거 원래 이렇게 착용하는 건가요?
맞아요.
아, 진짜예요?
원래 네, 모르시구나. 이거 트렌드인데?
네. 아, 그래요?
네, 뉴진스는 이렇게 묶고요. 블랙핑크는 이렇게 묶고. 해봐드릴까요?
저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모델 김사랑입니다. 현대무용하고 있고요. 모델로 사진 촬영도 하고 있습니다.
셀럽들이라던가 연예인들이 요런 스카프를 많이 하고 나오잖아요.
아, 맞죠, 맞죠.
이미.
네네.
아, 이게 요즘 트렌드예요?
맞아요. 요즘 이렇게 많이 두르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피디님이 안 믿으시는 거예요.
<laughs> 네네.
그래서 모델분이 오시면 물어본다, 모른다라고 하면 제 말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네네. 네네. 아니요, 요즘 이거 많이 하세요. 진짜로.
아니, 젊은 사람들이 홍대, 강남 이런 데서 이걸 많이 하고 다녀요?
약간 거기까지 오진 않았는데, 근데 이제 연예인들은 이미 알고 발빠르게 착용 중인.
네. 아.
저희가 이제 먼저 하면 이제 강남에 다 퍼질 거예요. 요런 느낌.
요거를 이제 웃으면 안 돼요.
왜?
요런 느낌.
<laughs> 잘해, 잘해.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아, 왜? 아, 그래요? 지금 원하는 대로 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완전 완벽합니다.
근데 여자분들 보면 바지가 너무
원래 저 옷은 제가 입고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모델분한테 다 맡겨야 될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뭘 드세요?
<laughs> 이거 피디님이 사주신 거예요. 이제 벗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쭉 피셔도 되고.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지금 기분요? 네, 만족합니다. <laughs>
이제 촬영 끝난 거예요?
아, 네, 이제 끝났어요. 힘든 하루였어요. 아, 힘들다. <laughs>
일부러 카메라 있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저 연기 좀 해봤는데 힘들긴 힘들어요. 근데 땀은 안 나긴 해요. 근데 땀 나는 척 닦아보긴 했어요. <laughs>
<laughs> 어쨌든 지금 한국에 온 지 이제 11년 됐잖아요. 꿈 때문에 와서 자기 브랜드 만들어가지고 촬영도 하고 꿈을 실현해 가고 있는 단계인데 부모님한테 자랑도 하고 보여주고 싶은데 영상에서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아, 북에 계신 어머니께서 물려주신 그 DNA를 가지고 좋은 상상력으로 옷을 만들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도 되게 주변에서 인정해주는 그런 디자이너로 성장해 나가고 있고, 엄마의 딸이 그렇게 한국에서 잘 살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건강하셔서 통일의 그날 제가 만들어 드리는 옷을 꼭 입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정말 긴 시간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우리 대표님의 꿈은 뭔가요?
네. 네. 패션은 10년에 한 번씩 돌아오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더 이상 새로운 것이 없다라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가 않아요. 저는 새로운 패션 장르를 마음껏 펼쳐나갈 생각이고요. 서양 복식이 계속 트렌드로 자리 잡아가는데 저는 한국적인 미가 트렌드로 자리 잡을 때까지 좋은 아이디어로 한국적인 미를 발전시키는 그런 디자이너가 되는 게 꿈입니다.
2030 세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힘들어할 수 있어요. 지칠 수 있어요. 힘들면은 그냥 힘든 거를 받아들였으면 좋겠고, 버틴다고 막 그거 애써서 막 참아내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저 이번에 하는 작품도 그런 거거든요. 내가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거를 하루만이라도 즐겨보자. 원하는 거를 하루만이라도 즐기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2030 화이팅!